세 현명한 올빼미와 느티나무 할아버지. 깊은 숲속 지혜로운 올빼미 세 마리가 살았어요. 그들은 숲의 가장 높은 나무에 둥지를 틀고 숲의 모든 일을 지켜보았죠. 첫 번째 올빼미는 기억이었어요. 그는 숲의 오래된 역사와 지혜를 담은 노래를 한번 들으면 절대 잊지 않았죠. 숲의 모든 동물들은 그를 숲의 도서관이라 불렀어요. 두 번째 올빼미는 이안이었어요. 그는 복잡하게 얽힌 나뭇가지처럼 어려운 문제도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뛰어난 이치, 리치의 대가였죠. 그는 모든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. 세 번째 올빼미는 다정이었어요. 그는 다른 동물들의 슬픔과 기쁨을 깊이 이해하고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줄 알았습니다. 모든 동물들은 그를 숲의 위로자라 불렀어요. 어느 날 세 올빼미가 모여 논쟁을 시작했어요. 기억이가 날개를 펼치며 말했어요. 진정한 지혜는 과거를 잊지 않는 것에서 시작돼. 숲의 역사를 정확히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. 이안이 반박했어요. 아니야. 지혜는 과거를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 지식을 바탕으로 미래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야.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힘이 가장 중요하다고. 다정은 조용히 말했어요. 두 분의 말씀도 맞지만 지혜는 머리로만 얻는 것이 아니에요. 다른 동물들의 아픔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서 진정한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. 서로 자신의 의견이 옳다고 주장하며 논쟁을 멈추지 못할 때 숲의 가장 나이 많은 현명한 느티나무 할아버지가 가지를 흔들며 속삭였어요. 너희 각자의 지혜는 모두 소중하단다. 하지만 너희는 하나의 수레바퀴가 되어야 해. 기억은 수레바퀴의 튼튼한 살이고 논리는 수레바퀴의 중심축이며 공감은 수레바퀴를 굴러가게 하는 땅이다. 이 셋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수레바퀴는 굴러가고 숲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단다. 진정한 지혜는 이 세 가지가 모두 합쳐질 때 완성되는 법이니라. 그제서야 세 올빼미는 서로의 중요성을 깨닫고 각자의 지혜를 존중하며 숲을 더욱 평화롭고 지혜롭게 가꾸어 나갔답니다. 그렇게 숲은 세 올빼미의 조화로운 지혜 덕분에 언제나 밝고 행복했답니다.